안녕하십니까. 뷰티렐라TV의 은하수 아빠 조원장입니다. 라벨라에서 스컬트라라고 하는 시술을 오랫동안 시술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 시술에 업그레이드된 쥬베룩이라고 하는 시술을 새로 추가를 해서 콜라겐 주사라는 이름으로 새로 론칭을 해서 이번 달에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스컬트라는 어떤 제품인가요?
스컬트라는 PLA라고 하는 성분을 가지고 얼굴에 주입을 하게 되면 얼굴에서 자연적으로 콜라겐 생성이 되어서 얼굴에 잔주름이나 자연스럽게 볼륨이 생성이 돼서 회춘이 되는 그런 시술이었죠. 2003년에 FDA에서 에이즈 환자의 얼굴 지방 위축증에 사용할 수 있는 걸로 정식으로 승인이 됐던 물질을 미용 시술 영역에서 활용을 하게 된 그런 제품이었는데요. 성분은 동일한 성분이지만 스컬트라에서 좀 부족했던 면들이 보완이 된 제품이 쥬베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컬트라와 쥬베룩은 어떤 차이가 있나요?
저희가 스컬트라를 사용을 할 때는 이마나 눈 주위에는 시술을 하지 못하는, 좀 깊숙이 시술을 해야 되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스컬트라는 입자의 생긴 구조가 좀 컸고 모양이 삐뚤삐뚤하기 때문에 몸에 들어왔을 때 면역 반응을 갖다 좀 더 잘 일으키기 때문에 결절을 갖다 잘 만드는 그런 한계가 있었는데 효과는 좋았었죠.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서 쥬베룩이라는 물질이 스컬트라보다 입자가 좀 더 작게 만들어졌습니다. 스컬트라가 이제 80 마이크로미터라고 하면 쥬베룩은 한 30 마이크로미터, 훨씬 사이즈가 더 작아졌죠. 작아졌고 스컬트라처럼 이렇게 삐쭉삐쭉한 그런 표면의 모양이 아니라 동그란 구형의 형태를 띠기 때문에 우리 몸에 들어왔을 경우에 면역 반응을 갖다가 좀 덜 일으키고 그런 장점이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스컬트라보다 표층에 시술을 한다 하더라도 면역 반응이 별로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결절이 생기는 현상이 별로 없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표층, 피부 바로 밑에까지도 시술을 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이마뿐만 아니라 눈 주위, 그리고 좀 더 폭넓은 부위까지 시술을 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최근 한 2년 전후로 해서 대한민국 시장에서 폭발적으로 많이 시술을 하게 된 그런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라벨라에서는 스컬트라를 열심히 쓰고 있었지만 쥬베룩이 다른 병원들에서 열심히 쓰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사용되는 추이를 좀 살펴보고 있었는데 안전하고 효과도 괜찮다는 것들을 이제 저희도 파악을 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이제 좀 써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올 6월부터 도입을 해서 열심히 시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쥬베룩은 시술 방법이 어떻게 되나요?
쥬베룩은 스컬트라랑 마찬가지로 생리식염수에 섞어서 준비를 하는, 수화하는 시간이 필요한 거는 동일하고요. 그 다음에 피부에 주사를 하게 되는데, 주사를 하는 방법은 스컬트라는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피부의 깊은 층에 주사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쥬베룩은 얕은 층까지 시술을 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시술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포텐자라고 하는 needle RF를 사용을 해서 쥬베룩을 얼굴에 발라주고 포텐자의 펌핑 팁을 사용을 해서 이렇게 밀어 넣어주는 그런 방식으로 피부에 침투를 시킬 수도 있고, 주사기를 이용을 해서 직접 원하는 부위에 한 땀 한 땀 주사를 해서 주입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캐뉼라를 이용을 해서 원하는 층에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그런 방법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쥬베룩의 시술 효과는 무엇인가요?
스컬트라 같은 경우에는 눈밑이나 옆볼, 뒷볼 같은 경우에 약간의 볼륨의 증가 효과를 갖다가 유도를 하는 그런 목적으로 주로 많이 쓰이게 되었었는데, 쥬베룩은 거기서 좀 더 확장이 되어서 우리가 해결하기 어려웠던 잔주름 치료 목적으로 많이 활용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보톡스를 사용을 할 때는 움직이는 동적인 주름을 커버를 할 수 있었다고 하면, 쥬베룩을 사용을 한 다음에는 가만히 있을 때도 생겨 있는 정적인 주름을 해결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 정적인 주름을 우리가 해결할 때 필러를 쓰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만, 필러는 좀 더 깊은 주름을 해결을 할 때 사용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 미세하고 옅은 주름, 이런 주름을 치료를 할 때는 필러도 좀 한계가 있었거든요. 근데 쥬베룩을 활용을 할 수 있게 되면서부터는 이런 얕은 주름을 치료를 하는데 효율적인 도구가 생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쥬베룩의 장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저희 병원을 와보시고 시술을 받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통증과 멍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되게 노력을 하는 병원이잖아요. 쥬베룩 시술을 할 때도 통증과 멍을 최소화해서 이렇게 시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비교를 해보면 리쥬란을 주사로 시술을 할 때보다 쥬베룩을 주사로 시술을 했을 때가 훨씬 환자분들이 느끼는 통증이 덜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쥬베룩이 다른 주사로 이용한 시술보다 훨씬 통증이 덜하다. 그리고 멍도 훨씬 덜 들게 할 수 있고, 또 좋은 점은 여러 가지 다양한 장비들과 활용을 해서 쓸 수가 있는데, 포텐자나 더마샤인, 바늘을 활용을 해서 이렇게 주입할 수 있는 여러 장비들이 있거든요. 그런 장비들을 같이 활용을 해서 시술을 하게 되면 또 다양하게 여러 가지 효과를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쥬베룩은 여러 다른 에너지 장비와 주사 장비와 병합 치료를 하는데 최적화된 그런 시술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 쥬베룩이라는 물질이 열에 좀 약한 그런 성질이 있기 때문에 시술할 때 약간의 팁이 있다면, 쥬베룩을 시술을 하고 열이 강한 그런 시술을 하게 되면 쥬베룩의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치료 순서를 갖다가 잘 조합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짧지만 쥬베룩을 이렇게 사용을 하면서 느낀 그런 소감은, 사용 범위가 너무나 광범위하고 다양하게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보톡스처럼 이 쥬베룩은 미용시장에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그런 물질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쥬베룩뿐만 아니라 이런 미세한 입자의 PLA 성분의 제품들이 다양하게 시장에 나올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 지금은 환자분들이 오셔서 주름에 보톡스만 맞고 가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하면 미래에는 보톡스뿐만 아니라 쥬베룩과 비슷한 그런 PLA 성분에 따른 주사와 병합을 해서 같이 맞고 가는 그런 시술이 대세를 이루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보톡스보다 덜 아프고 리쥬란보다 덜 아프기 때문에 시술 받는데도 아주 편하게 받을 수 있다. 이런 것이 소비자분들에게 다가가는데 아주 좋은 그런 시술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좀 더 경험이 더 쌓이고 결과물들이 많이 쌓이게 되면 쥬베룩에 대한 내용을 좀 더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는 그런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